강진 스타일.
아, 더워. 안 돼.
네. 콜 왼쪽 몰렸다. 아직 안 나가. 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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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나이스 패스.
아이.
오. 오. Nice, nice.
마무리가 좀 더 깔끔한 흥빈 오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느낌이 되게 흥빈이랑 비슷하다.
그러니까 흥빈 오빠가 조금 키 커서 안쪽에서 하고
어, 맞아, 맞아. 어. 저분이 하모니 베스트인가 보다, 그룹.
유니폼 한 팀이었어요.
어? 아니에요?
같이 맞춰서.
Thank you, thank you.
유니폼
어, 어.
그대로 밖에 봐, 밖에 봐.
저기 사람이 없나 보다.
맨날 태우가 코털이라고. 동네 동생이라고.
어?
<laughs> 동네 동생.
앞에 런.
응.
여기까지.
어, 어.
비쌀 것 같은데 그거.
한 두 살인가? 두 살인가 동생.
그럼 딱
<laughs>
초상
봤어. 우리 저기. 내가 그래서 내가 어 얘인데 우리 거기 IBA 알지?
슛에서만 봐. 슛.
기억나지?
응.
그래서 우리가 좀, 어, 저 사람 뭐지? 이랬었잖아. 알지? 기억나지?
완전 큰
어. 그 나 뛰다가, 어?
끝났어.
아이, 까비. 와! 오! 까비, 까비.
매일 급했어.
나 진짜 맛있다.
저거 자기도 못 넣으면 욕해야 돼.
그 엄청 슛었는데 말도 안 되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의 한 90%, 오!
기억나.
어, 그 되게 특이해서 두 경기 봤어.
맞아.
응? 뭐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이정.
아, 저 8번도 있었어. 기억나는 거. 그때 스테이 포커스 있었어.
아! 아, 저 알 것 같아요.
어,
분명히 어울렸어.
그래, 그래.
그때도 약간 저런 식으로
어, 맞아.
아, 한번 해본 팀인 것 같다.
그지? 어, 아, 응, 응.
이렇게 보니까. 뭔가 팀으로 몇 명 왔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아이, 아이, <laughs> 쏘기.
약간 아플 듯.
아, 제남. 오늘 날라다니네. 오이.
와이.
아, 깔끔해. 아이! 오! 오! 좀만, 아이, 까비! 이겨내!
힘을
Good shot. 와,
아유.
Good shot.
아유, 길다.
나이, 까비. 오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까비! 그 두찜에서 되게 귀여운 굿즈가 나왔던데요? 그 스펀지밥 뭐예요? <laughs> 동전 지갑이에요?
와! 그 여자분들은 약간 그 화장품 느끼기도 하고 막 그냥 가방에 매달고 다니는 것 같던데.
응. 아, 진짜요? 아, 저희 회사에 두찜, 간장찜닭을 일주일에 3번 먹는 애가 있어. 근데 <laughs> 갑자기 걔가, 아, 갑자기 막 점심 먹는데, 아, 나 갑자기 두찜 먹고 싶어 이러는 거예요. 왜? 이랬더니, 아, 굿즈 나왔잖아. 이래가지고, 아, 그래? 이러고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아, 진짜.
어.
아, 원래 스펀지밥을 좋아하는
아니, 그냥 그런 되게 아기자기한 동전 지갑을 되게, 어머, 깜짝이야. 근데 갑자기 자기가 두찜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 굿즈가 나와서 일주일 내내 먹어야겠다. <laughs>
충성 고객이네.
네. 그래서 아, 내가 이 얘기 아마 그 아시는 분한테 전달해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왜 이래서 아, 그 F&B 사업부 그쪽에 계시는 것 같아 이랬더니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어 언니? 이래.
아, 여자분이 세워본다고요?
예, 예. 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어.
대단하다.
<laughs> 이래.
대단하다.
농구를 시작하면
어.
근데 회사에서 잘 안 시켜 먹지 않아?
저희는 거의 시켜 먹어요. 그냥 다 시켜서 그 카페테리아에서 맨날 배달 음식 맨날 먹고 그래서.
오이.
아무튼 귀엽더라고요. 진짜 귀여워. 막 뚱이, 스펀지밥.
어, 저 그거 봤어요.
봤어?
응. 두찜 맛있어서 저번에 한 조금 더 막 비싸고 막 그러던데 고려머리.
어. 맞아.
스펀지밥보다 뚱이를 더 좋아하는 것 같던데.
에?
스펀지밥보다 뚱이 더 좋아하던데.
뚱이가 훨씬 귀여워. <laughs>
원샷 원샷.
약간 성격도 뚱이가 되게 귀여워. 스펀지밥.
근데 이번에 부서 옮겨가지고.
아, 어디로 가셨어요?
좀, 아니, 어차피 그냥 총괄로.
아, 총괄로? 아, 맞다. 승진하셨지? 팀장님으로.
책임만 많아져.
<laughs>
의미 없는.
쏴야 돼.
에이, 까비. 와! 우샤, 우샤. 나이스.